오늘 당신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마음속에 쥐고 있었나요? 지켜야 할 일들, 놓치고 싶지 않은 감정들, 흔들리는 생각들과 버겁게 억누른 말들까지 살다 보면 무언가를 쥐고 있는 일이 어느새 너무 익숙해집니다. 하지만 때때로는 잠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무언가를 해결하려 애쓰지 않아도 그저 조용히 머물러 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놓는 연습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부처님의 이야기 속에는 그런 놓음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슬픔과 받아들임, 분노와 깨달음, 그리고 고요한 침묵까지 우리는 그 이야기들을 하나씩 만나며 조금씩 마음을 내려놓는 법을 배워갈 겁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슬픔을 가슴에 안은 한 어머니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키사고따미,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어머니였습니다. 하루아침에 차가운 몸이 된 아이를 품에 안고 그녀는 정신없이 사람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이 아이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떤 이들은 고개를 저었고 어떤 이들은 미친 사람을 대하듯 피했습니다. 절망 속에 누군가가 조용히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부처님을 찾아가 보시오. 그분이라면 답을 주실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키사 고따미는 부처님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아들이 죽었습니다. 제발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그 간절한 눈빛을 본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당신이 겨자씨 하나를 구해오세요. 단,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만 그 겨자씨를 가져와야 합니다. 그녀는 희망을 품고 마을을 돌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발걸음이 빨랐습니다.
어딘가에는 분명 죽음을 모르는 집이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찾아간 집마다 누군가는 아버지를, 누군가는 아내를, 누군가는 어린 동생을 먼저 떠나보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느려졌고 눈물은 말랐으며 마침내 해가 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부처님께 돌아온 그녀는 아들을 품고 있지 않았습니다. 눈가에 맺힌 고요한 이슬만이 그녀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알겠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었군요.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삶의 진실을 보았습니다. 그 슬픔을 껴안되 그 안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놓는다는 아픔은 곧 지혜가 됩니다. 우리는 모두 무언가를 잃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게 사람이든 기회든 마음이든 그 손을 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잘 압니다. 하지만 진짜 자유는 그 손을 천천히 놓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 그 사실을 조용히 기억해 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깨달음조차도 놓아야 하는가에 대한 조용한 가르침입니다. 하루는 지혜롭기로 이름난 제자 사리붓다가 부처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우리가 배운 이 진리, 이 모든 가르침들은 영원히 간직해야 할 보물 아닙니까? 그것들도 결국에는 내려놓아야 합니까? 부처님은 잠시 아무 말 없이 주변의 나뭇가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느다란 가지를 주워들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지를 강을 건너는 배라고 생각해 보아라. 강을 다 건넜다면 그 배를 등에 지고 계속 걸어가겠느냐?
배는 건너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평생 짊어질 짐이 아니다. 진리도 그러하다. 그대가 이미 이 강을 건넜다면, 깨달음에 도달했다면 그 깨달음조차도 이제는 놓아야 한다. 사리뿟따는 깊은 침묵 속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자신이 붙잡고 있던 이름과 지식, 그 모든 자부심이 조용히 흩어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어깨를 다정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배움은 자유를 위한 것입니다. 자유로워진 뒤에도 배움에 머문다면 그건 또 다른 집착이 됩니다. 우리도 살아가며 수많은 정답을 쥐려 합니다. 누군가가 알려준 기준, 세상이 말하는 성공, 혹은 내가 세운 정의. 그러나 때로는 그 정답조차 내려놓아야 다음 걸음을 옮길 수 있습니다. 가르침을 배우고 그 가르침에서 또 자유로워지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의 길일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오래도록 부와 명예를 쥐고 살아온 한 장자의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노년의 문턱에서 더는 감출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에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평생 재산을 모으며 살아왔습니다. 수많은 땅과 금은보화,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까지 얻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죽음을 앞두고 보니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허무해졌습니다. 그의 눈엔 말 못할 공허함이 묻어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눈빛을 조용히 응시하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쌓는 법만 익혔을 뿐 놓는 법은 배우지 못했군요. 물질은 쌓을 수 있지만 그 소유에 집착할수록 그대의 마음은 두려움에 묶이게 됩니다. 놓는 자만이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 있습니다. 장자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긴 세월 동안 자신이 움켜쥐었던 것들이 마치 모래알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한 번도 놓는 법을 배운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참 많은 것을 쌓습니다. 돈과 명예, 사랑과 관계, 기억과 감정들, 그 모든 것을 꼭 붙잡아야 안정된 삶이 될 거라 믿지만 실은 쥐고 있는 손 때문에 더 불안해지곤 합니다. 진정한 평안은 무엇을 쥐었는가 보다 무엇을 놓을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놓음은 비움이 아니라 깊은 충만의 시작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분노에 사로잡힌 한 수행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평소 수행에 성실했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다른 이에게 심한 모욕을 당하고 분노를 참지 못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세존이시여, 그자가 저를 깊이 모욕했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수치스럽고 분노가 가시질 않습니다. 그의 눈빛은 억눌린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타인의 말 속에서 자신을 찾고 있군요. 모욕은 밖에서 오는 것이지만 그것을 붙잡는 건 당신 안의 나입니다. 그 나를 놓을 수 있다면 모욕은 그저 지나가는 바람이 됩니다. 제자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부처님의 말은 마치 깊은 산속의 바람처럼 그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외부의 시선에 기대어 나를 정의해왔는지를 비로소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 말에 상처받은 것이 아니라 그 말에 집착한 제 마음에 상처받은 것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고요한 물에는 작은 돌멩이 하나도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지만 흐르는 강물은 그 돌조차도 곧 흘려보냅니다. 우리도 살아가며 많은 말을 듣습니다. 때로는 비난, 때로는 비웃음, 그리고 때로는 오해. 그 모든 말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만 사실은 그 말이 아닌 그 말에 반응하는 나가 우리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놓는다는 것은 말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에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찾는 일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의 마지막 침묵에서 우리는 가장 깊은 가르침을 듣게 됩니다. 부처님의 생애 마지막 무렵 제자들은 수많은 질문과 걱정 속에 그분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용기를 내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모든 가르침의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 질문은 모든 제자들이 가슴 속에 담아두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온 지금 그들은 마지막 정답을 듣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조용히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 계셨습니다. 햇살이 그분의 어깨 위로 고요하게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그 침묵은 어떤 말보다 강렬했습니다. 그 안에는 모든 가르침이 녹아 있었고 모든 질문이 이미 답을 품고 있다는 것을 말없이 알려주는 듯 했습니다. 말은 때로 진실을 흐리게 하지만 침묵은 그 진실의 가장 깊은 곳으로 우리의 마음을 이끕니다. 제자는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한 줄기 깨달음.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숨결과 같은 고요 속에 자신의 마음을 놓아두었습니다. 진짜 가르침은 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 뒤에 있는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놓음의 끝은 설명도 이해도 아닌 그저 존재하는 것임을 부처님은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당신은 부처님의 다섯 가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슬픔을 품은 어머니, 진리를 내려놓은 제자, 재산에 얽매였던 장자, 분노에 흔들린 수행자, 그리고 침묵으로 전한 마지막 가르침까지 각 이야기마다 우리는 집착과 놓음 사이의 길을 함께 걸어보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모든 이야기를 마음속 어딘가에 살며시 담아두고 있을 겁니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 울림은 여전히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놓는다는 것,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랑했던 것, 원했던 것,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생각들과 익숙한 감정들, 그 모든 것을 놓아야 한다는 말은 마치 자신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걸 버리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위에 집을 짓지 말고 그저 흘려보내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잡고 있느라 아팠던 마음을 살며시 놓아보는 것, 그건 스스로를 위로하고 해방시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에도 쥐고 있었던 것이 하나쯤은 있었을 겁니다. 그게 감정이든 생각이든 혹은 지나간 일이든 지금 이 순간 그중 하나쯤은 조용히 내려놓아 보세요. 놓는다고 해서 모든 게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저 그 무게로부터 당신이 더 이상 짓눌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손을 펴는 순간 바람은 지나가고 마음은 조금 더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 당신이 다시 일어설 때 조금 더 고요한 마음으로, 조금 더 가벼운 발걸음으로 당신의 하루를 계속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이 당신을 부드럽게 감싸주길 바랍니다. 당신의 평안이 이 이야기들과 함께 고요히 머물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쥐라고 말합니다. 더 가지라고, 더 이루라고, 더 비교하고, 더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잊게 되곤 합니다. 어떤 날은 지쳐 쓰러질 것 같고 어떤 순간은 마음 한구석이 시리게 아려올 때도 있지요. 그럴 때일수록 더 필요한 건 무언가를 더 붙잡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놓아주는 연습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내려놓는다고 해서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강함은 놓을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잘 해왔습니다. 그 모든 복잡한 감정들 속에서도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쉬어도 괜찮은 존재입니다. 모든 것을 잘하지 않아도 괜찮고 다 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 이미 귀하고 이미 충분하며 이미 따뜻한 사람입니다. 이 시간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없이 감당해낸 모든 순간들이 무의미하지 않았다는 걸 이 이야기를 통해 당신 스스로 느끼기를 바랍니다. 지금 잠시 멈추고 마음을 내려두세요. 당신 안의 고요함과 다시 만나보세요. 모든 것이 괜찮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디 이 고요한 순간이 당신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자신을 위한 시간을 선물한 것입니다. 그건 아주 깊은 배려이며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조용한 이야기들이 당신의 마음속에 은은한 등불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불빛이 내일의 어둠을 조금 덜 무섭게, 조금 더 따뜻하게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살아간다는 건 쥐고 있는 것만큼이나 놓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움켜쥔 것들을 하나둘 내려놓고 그 자리에 고요와 평안을 채워가는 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내일을 위해 이 순간을 당신에게 선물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그 사실을 조용히 안아주기를 바랍니다.